학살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. 붉은 여명에 피어난 꽃처럼 널 한편의 시로 써주지. 아름답게 만들어주마. 내 인형들 춤추는 것 좀 봐. 이제 커튼콜 시간이다. 네 목숨은 의미가 없었지. 날 만나기 전까지 말이야. 영감이 떠오른다. 예술은 고통에서 피어나지. 고통이 곧 아름다움이다. 유명하게 만들어주마. 내 무대에 올려주지. 내 사랑을 느껴봐라. 탁월해. 이거야. 균형이라니. 아픔이 나오겠어. 날 위해 춤을 춰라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, 으아, 으아. 공연을 시작하자. 무대가 날 기다린다. 이런 싸구려 무대를 살려야 하다니. 저속하기 짝이 없는 무대지만 이 몸이 빛나게 해드리지. 죽음의 오페라를 선사하마. 영감을 주는 녀석이군. 곱게 죽는 건 너무 재미없잖아. 이미 리허설은 마쳤다. 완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다.